안녕하세요. 자, 황벽으로 망상은 본래 실체가 없고 그대의 마음이 일으킨 것이다. 그대가 만약 마음이 부처임을 안다면 마음에는 본래 망상이 없다. 망상, 망상, 망상. 생각이라는 꿈에서, 망상이라는 꿈에서, 분별이라는 꿈에서 깨어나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내 맘대로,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그 무엇으로도 안 되죠. 그 숱한 시간, 숱한 세월 부단히 노력들 해보셨죠. 그러니까 노력으로 안 되는 걸 노력으로 하니까 <clears throat> 이 공부가 안 되는 거죠. 아니, 뭐가 있어서 뭘, 그 도리를 알겠느냐, 그 이치를 알겠느냐. 뭐가 있어서 도리를 알고 그 이치를 알아. 알았으면 한마디 해봐라. 뭘 해, 한마디를. 다 망상이고 생각 속에서 하는 소리지. 뭐가 있어서 이치를 깨닫고 도리를 깨닫고 뭐가 있어서 한마디 내놓을 말이 있습니까? 없어요. 살아가는 일상, 이 현상마저도 진짜 <laughs> 헛개비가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로, 생각으로 이 공부를 하니까 도리를 알겠느냐, 이치를 알겠느냐, 깨달았으면 한마디 해봐라. 선문답을 또 막 하죠. 선문답. 그 선문답이라는 게 생각 속에서 하지 않으면 어떻게 선문답이 나와? 다 생각으로, 분별로, 의식으로 어? 하지 않으면은 이 생각을 떠나버린 자리라니까. 분별과 의식을 벗어나버린 자리예요. 그 망상이라는 꿈만 한번 깨면은 그만이라. 도리가 어디 있고 이치가 어디 있어요. 뭘 깨달아 깨닫기는 깨달을 거 없어요. 전도몽상 뒤집어진 그 생각에서 뒤집어진 그 꿈, 거기에서 한번 꿈에서 깨어나기만 하면 돼요. 깨어있을 때나 꿈꿀 때나 여여하냐 똑같냐, 그러니까 뭐 화두 들고 있는 걸 갖고 그런 경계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잠잘 때도 여여하고 꿈꿀 때도 여여하고 꿈도 안 꾸고 숙면에 들 때도 여여하냐, 아, 그런 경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 꿈이라는 게 뭐 잠자면서 꾸는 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꿈에서, 음? 꿈에서 깨어나야 된다. 그러니까 뭐 잠잘 때 그 꿈을 말하는 겁니까? 생각하고 분별하고 망상하고 뭐하고 뭐하고 하는 이 온 육식에서 깨어나는 걸 그 속에서 살아가는 그 일상을 꿈이라고 그러죠. 이 공부길에서. 거기에서 벗어나버린 걸 깨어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알지도 못하면서 뭐 잠잘 때도 여여하고 꿈꿀 때도 여여하고 꿈을 꾸지 않는 숙면에 들 때도 여여하냐. <laughs> 그래가지고 어? 거기에 사로잡혀갖고 고생하시는 분들 많죠. 현재도 그렇게 하고 계시는 분들 있다고 그러더만. 그럼 뭐 그 사람 복이에요. 뭐. 아니, 경계를 손대는 공부가 절대 아니라니까. 마음 공부, 마음 공부, 경계 공부, 세상 공부가 아니잖아요. 마음 공부라고 그러잖아요. 깨닫는 공부. 마음 공부라고 말은 실컷 해놓고는 엉뚱한 짓을 하고 있으니 어느 천년에 이, 이 맛을 보실 거냐고. 응? 그러니까 그 수행하고 명상하고 관법하고 위빠사나 하시는 분들이 뭘 합니까? 색을 가지고 공을 만들려고 그래. 색을, 경계를 가지고 경계를 일 없는 편안한 공짜리로 공을, 공으로 만들려고 그래. 반야심경에서 색이 공이라잖아요. 색이 공. 그럼 색즉시 공 그랬어. 그럼 아, 재주가 좋아도 색을 가지고 공을 만들었어. 그러면 다시 뒤에 또 이어지는 게 있잖아요. 다시 공이, 공즉시색, 공이 다시 색이라는, 색이라 그러는데, 그럼 어떻게 공을 다시 색으로 만드실 겁니까? 왜 그렇게 조작하고 뭘 만드는 공부가 아니라니까. 뭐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니에요. 그냥 망상이라는 꿈에서, 분별이라는 꿈에서 한번 딱 깨어나 버리면 그뿐이라. 뭐가 있어서 마음이 어딨고 부처가 어딨고 중생이 어딨고 깨달음이 그런 거 없어요. 공부하려고 공부하려고 공부하려다 보니까, 가르침을 주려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어진 말일 뿐이에요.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는 이 말마저도 쓸데없는 말입니다. 제발 헤매지 마세요. 뭘 그렇게 헤맬 게 있어. 뭘 헤매. 그냥 이, 이 한 길, 이 길 믿고서, 아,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laughs> 마음이에요. 뭐 이 매직을 믿으라고 그럽니까? 이게, 이게 뭐 뭔데 이걸 믿어. 이걸 뭔데 이걸 바라봐. 아, 이게 뭔데 이걸 바라보고 이걸, 여기 뭐가 있어요? 아, 매직이라 그냥 매직. 흔해 빠진 매직. 누구나 다 초등학생도 아는 다 매직. 여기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뭘 이걸 믿어? 여기 뭘, 이걸 뭘 의심을 해요? 아무것도 없어. 믿고 의심하고 뭐, 그걸 여기 숨은 뜻 숨겨놓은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여러분의 마음을 그냥 여러분의 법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 생각만 한번, 망상만 한번 쉬면 돼요. 그뿐이라. 그 꿈에서 생각하는 꿈, 마음, 망상하는 그 꿈에서만 한번 탁 깨어나면 그뿐이라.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일체 모든 게 여기에서 일인데, 근데 여기에서 일이라는 걸 우리가 깨닫지를 못하고 깨어나지 못해서 실감을 못하는 것뿐이야. 그러다 보니까 막 이놈 생각이 그냥 앞장을 서서 지가 주인 노릇하고 주인이 하인 노릇을, 노릇을 하고 있으니 인생사가 늘 고달프죠. 한 고민 끝나면 다른 고민이 밀려오고, 그 고민 끝나면 또 다른 고민이 밀려오고, 인생사 한 고개 넘어갔나 싶으면 또 다른 고개가 나타나고 또 다른 고개가 나타나고, 이놈의 가슴에 맺힌 뭔가가 해결됐나 싶은데 또 밀려와서 가슴을 아프게 하고 마음을 아프게 하고. 아, 존경스럽습니다. 어떻게 진정한 도사는 여러분이 도사입니다. 진정한. 어떻게 그렇게 살아? 무슨 재주로 고민을 하고 가슴이 아파. 어떻게 생각에 시달리고 마음에 시달리고 생각 때문에 괴롭고 마음 때문에 힘이 듭니까? 어떻게 마, 몸 마음이 어딨어? 나라는 게 어딨어요? 아, 부럽습니다. 진정한 도사님들이세요. 자, 그 부분은 다 도사인데 이, 이 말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이거 하나를 지금 몰라서 헤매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깨달아 버리면, 이것만 이제 확인해 버리면 인생사 다, 일 다 끝낸 거야. 알 거 다 알았어요. 이제 할 게 없어. 이게 마지막 일, 일이라고 하잖아요. 일대사 인연. 마지막 이 세상에 와서 끝내야 될 마지막 일이 이거라. 그럼 뭐 이게 어렵냐? 아니라니까. 망상이라는 그 꿈에서만 한번 탁 깨어나면 그만이라니까. 그럼 어떻게 깨어나? 그 생각만 쉬면 돼요. 어떻게라는 자꾸 뭔가 하려는 의도 내고 추구심 내는 그 생각만, 그 마음만 한번 쉬면 돼. 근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늘 알려드리잖아. 이거라고, 이 하나라고, 이것뿐이라고. 은산철벽이 어디 따로 있습니까? 이게 은산철벽이지. 이 앞에서 뭘 어떻게 하실 거냐고. 그 무엇으로도 안 된다는데, 할 수가 없다는데, 해서도 안 되고 안 해서도 안 된다는데, 그럼 이 앞에서 어떻게 할 거냐고. 뭐 은산철벽이 어디 따로 정해져 있습니까? 뭐 은산철벽 앞에 막혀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시절이 오기를 막 기다리고 소원하십니까? 아, 이게 늘 은산철벽이잖아요. 알 수 없는 이, 이 앞에 막혀가지고 오도 가도 못하는 이 앞에 막혀서 헤매고 있는 이, 이 자체가 은산철벽이지. 그러니까 이 앞에서 몸부림치면 안 된다니까. 그냥 견디셔야 돼. 견디, 견디셔야 돼. 이 문 없는 문이, 무문관이 활짝 열릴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떡할 거요?
기다리셔야 돼요. 견디셔야 돼. 견디려니까 막 미치겠죠. 주리가 틀리고 막 그냥 조바심 나고 막 성질은 급한데 그냥 빨리빨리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안 되니까 화, 화도 나고 에이씨 안 해 하고 막 포기하고 집어 던지기도 하고. 그럼 포기하겠다고 놓으면 뭐 이게 포기가 <laughs> 됩니까? 안 되더라고요. 포기할, 포기를 어떻게 해? 포기하는 방법을 몰라서 포기를 못 하겠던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냥 밀고 가는 거예요. 이 앞에서 견디는 거야. 꾸준히. 그 모진 세월도 뭐 해, 해내, 견디셨으면서 뭐, 이건 뭐, 별다른 거라고. <laughs> 그렇게 위대하고 화려한 공부 아닙니다. 그 산속에 계시는 스님들이 워낙 이걸 갖다 선전을 과대포장을 해놔가지고 뭐 대단한 공부처럼 어, 머리 깎고 뭐 산속에 가서 스님이 돼야만 이 공부를 하는 것처럼, 소위 말해서 자신들만이 특별히 혜택받은 자기들만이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선전을 해가지고 아주 그냥 스님들 말 들어보면 자기들이 뭐 선택받은 사람들처럼 특별한 사람들처럼 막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특별하게 뭘 특별해. 어, 현실 도피, 현실 도피. 그 사람들은 현실 속에서 살아가면서 이 공부를 해내야 진정한 공부가 됩니다. 거의 아무도 없는 산속에 들어가서 뭐 이 공부해서 뭘 어떻게 뭐 하게, 뭐 하게. 아무도 없는 산속에 들어가서 살아, 그냥 살아보세요. 시달림이 없으니까 그냥 마음이 편해져. 공부, 이, 이, 이런 힘든 공부 안 해도 제가 다 겪어봐, 저도 겪어봐서 알아요. 자, 이것뿐이에요. 이거 그렇게 소문만큼 뻑적지근하고 위대하고 대단하고 뭐 받들어 모셔야 될 그런 공부 아닙니다. 내 이야기, 내 이야기, 내 일상의 이야기, 내 삶의 이야기예요. 나 자신의 이야기라. 그런데 뭐가 이게 위대하고 대단하고 막 이걸 뭐 어떻게 막 받들어 모셔야 됩니까? 법하면 뭐가 막 감히 우리는 범접할 수 없는 뭐 그런 세계, 다른 세계가 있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입니다. 단지 거기에서 생각에서만 자유로워진 것. 그것뿐이야. 그뿐이라. 보고 듣고 느끼고 그 속에 다 이 법이 드러나 있습니다. 보고 듣고 느끼는 그게 법은 아니에요. 법은 아닌데 그 속에 법이 그대로 들어있어요. 나타나 있어. 우리가 행동하는, 살아가는 하루를 살아가는 그 속에 그대로가 법이라. 그게 진정한 생생한 살아있는 법문이에요. 그 책 속에 있는, 뭐 말 속에 있는 그런 죽은 법문이 법문이 아니고 내가 하루를 살아가는 그 자체가 진짜 생동감 있는 법문이라니까. 그런 건 그냥 내팽개쳐 놓고 남, 남 이야기만 듣는데 급급해가지고 이 정작 이 자리는 그냥 놓쳐버리죠. 그래서, 그래서 말 따라오지 마라, 말 따라오지 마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이것뿐이에요. 이거 이왕에 시작했으니까 끝내자고요. 끝내. 뭘 끝내? 끝낼 것도 없는 이놈의 공부를 자꾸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공부가 안 된다니까. 그냥 관심만 두시고, 관심도 자연스러운 관심, 의도는 의도가 들어가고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그냥 자연스러운 관심, 그 앞에서 견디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인욕바라밀 실천하면서 꾸준히 견디는 거죠. 뭐 어떻게 손쓸 방법이 있습니까? 그냥 망상이라는 꿈에서만 한번 깨어나면 그뿐이에요. 부처도 꿈이고 중생도 꿈이고 보살도 꿈이고 법도 꿈이고 도라는 말도 꿈이고 망상도 꿈이고 꿈도 꿈이라. 아무 뭐라 할 게 없어요. 결국은 내놓을 게 없어. 그냥 일상 살아가면서 배고프면 가서 밥 먹고, 직장에 왔으니까 또 일하고, 일하다가 또 힘들면 잠시 쉬면서 커피도 한잔하고, 그게 살아. 그런데 그 속에 그대로 우주법계가 녹아들어 있죠. 이 법이 녹아들어 있어. 그 일상 속, 살아가는 일상 속에. 그럼 뭐, 아, 법이 녹아들었구나. 아, 이게 법이구나. 아, 이게 이렇게 하면 뭐 의식하면서 하루를 보냅니까? 아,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세상, 예전에 살던 세상을 지금도 똑같이 그 사람이 살아갑니다. 그 마음 갖고, 예전에 살던 그 마음 갖고 지금도 똑같이 그 마음 갖고 살아갑니다. 단지 그냥 속 편해진, 속이 편해진 거, 마음에 장애가 없는 거, 그거, 그것뿐이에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뭐 시시하잖아요. 시시하잖아. 뭔가 <laughs> 대단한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뭐 산속에 계시는 스님들이 깨달은 건 뭔가 특별할 것 같고, 우리 응? 재가자들이 깨달은 건 뭔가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까? <laughs> 설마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 안 계시겠죠? 스님들의 어떤 법맥을 딱 이어와야 정법이고, 우리 재가자들이 하는 공부는 사법, 사법입니까? 그런 망상에서, 그런 분별의식에서, 그런 헛된 생각에서 깨어나야 됩니다. 이 사법이 어디 있고 정법이 어디 있어요? 법이라고 말할 게 없다고 금강경에서 말해놨잖아요. 아니 또 그런 그 경전 이야기 들을 필요도 없어. 이야기할 것도 없어. 실질적으로 사, 일 마치고 사, 일상으로 돌아가서 한번 살아보세요. 법은 무슨 법이요? 법은 민법, 형법, 사법, 뭐 우리가 지켜야 될 세상사 법, 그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마음이 어디 있어, 도가 어디 있고, 부처가 어디 있고, 중생이 어디 있고. 하루 살아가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놈의 생각 나지도 않습니다, 이제는. 자, 이왕에 하는 공부 해냅시다. 이왕에 시작한 거 끝을 보고 결론을 보고 효과를 보셔야죠. 아, 이게 누구나 다 똑같은, 음? 조건에 놓여 있는데 누구는 효과를 보고 걸림없이 편안하게 세상을 살아가고 누구는 아직도 이 속에서 헤매고 억울하고 분하지도 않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거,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요. 자, 이겁니다.